아이콘 최준님 흉내 짧게라도 보고 싶어요 하셨는데.
안녕하세요, 최준이에요. 자리 없었죠? 아, 죄송해요.
아유. 아니,
여기 대사가 있어요.
이쁘다. 너무 이뻐서 머리가 하얘졌잖아요. 커피 한잔 할래요.
사랑할 땐 그 누구보다도 적극적이고 공격적이죠. 그렇다고 위험한 사람 아니니까 피하지 않기로 약속. 미안해요. 제가 너무 적극적이었죠?
동혁이가 더 비슷한 것 같아.
우유 좋아해요? 나도 우유 좋아하는데. I love you.
요즘 아이돌들 사이에서 가장 핫한 롤린. 저는 왠지 찬우 버전으로 보고 싶어요.
와우.
그냥 그렇다고요 라고 하셨는데.
5,
5, 6, 7, 8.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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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찬우 엄청 빨개지는데.
와, 진짜 붉어진다.
무야호로 돌아가면 삼행시 해주세요 하는데. 무!
무등산에서 야호를 외쳤다.
야! 호!
호떡.
네?
무!
무한도전 많이 보세요?
야!
잘 몰라요. 잘 몰라요.
호!
뭐야 호!
야, 너 잘한다.
아, 이것도 좋았습니다. 무!
무릉도원.
야!
야!
야한.
야한.
호!
아, 순발력이 없어.
아, 진짜.
예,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너무 친절하시네.
자, 방금 순발력이 없다고 또 준회 씨께서 한마디 해주셨죠.
아.
예. 무!
무척이나 재밌구만.
야.
성대모사로 이렇게 때우려고.
이야, 재밌어. 내가 말했잖아. 재밌을 거라고.
호! 깔끔했습니다. 아이콘 오빠들 데키라 공식 코너 속의 코너. 애교송은 당연히 피해갈 수 없겠죠. 애교 천재 아이콘 귀엽게 부탁해요 하셨습니다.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쁘다 어떡해 어떡해. 나랑 만나볼래? 어떡해 어떡해. 아, 여기까지 와야겠습니다.
잘한다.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들었어.
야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하겠니? 네가 너무 예뻐. 내가 말했잖아. 어쩔 줄 모르겠다고.
아, 까지.